반갑습니다. 픽플맨 스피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이 어떤 거냐면 요겁니다.
오태식이 돌아왔구나.
예전에 저희도 영상을 한번 찍었었는데 WD-40 자동차에서 써도 되는 활용법이랑 쓰지 말아야 될 부분, 가장 많이 쓰는 부위가 어디가 있나요?
가장 많이 쓰시는 부분은 이제 문짝에 경첩 있잖아요.
네. 네.
그 부분에 이제 녹이 슬거나 그랬을 경우에는 좀 많이 사용을 하죠.
아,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첫 번째로 자동차 도어 쪽, 그쪽에 사용을 많이들 한다고 하시는데 정확히 어느 쪽에 좀 사용을 하고 한번 그거를 보여주시면 더 좋을 것 같으니까.
네, 도어 쪽. 네. 운전석 문을 계속 열었다 닫았다 하는데, 운전석, 예, 뒷문은 이게 엄청 빡빡해져요.
아, 자주 사용을 안 해서.
여기다가 뿌리죠. 이 부분. 이 부분에 뿌려주고, 이 부분에도 이렇게 뿌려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 뭐 소리나 이런 것도 잡아주나요?
예. 그런 거 많이 없어지죠.
근데 영상 보니까 여기다도 많이 뿌리던데.
아, 거기는 뿌리시면 안 돼요. 이 부분은 이게 지금 보시면 여기 금속이 아니잖아요.
이거 금속이 아니에요?
금속 플라스틱으로 돼 있고, 여기에 이제 금속으로 돼 있는 차량도 있는데, 이 안쪽에도 보면 플라스틱이나 고무류로 이렇게 누르고 있어요.
네.
여기에 뿌리고 되면 이 안쪽이나 여기 이 부분에 로드 부분에서 변형이 좀 와가지고 소음이 막 더 심해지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부두득 부두득.
아, 그러면은 뭐 인터넷에 올라와 있는 영상들에 여기다 뿌리는 것들은 다 잘못된 영상들이고, 원래 사용은 여기 이쪽이랑 아래쪽.
네, 그렇죠. 네, 요게 사용. 플라스틱이나 고무류에는 안 뿌리는 게 좋은 거죠. 침투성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너무 두꺼운 거 아니에요?
깜짝이야.
깜짝이야.
엔진룸 쪽에도 사용을.
그렇죠. 이제 정비 쪽인데요. 좀 열어볼게요. 지금 보시면 지금 디자인 커버가 없잖아요.
네네.
없는 상태에서 지금 먼지가,
아, 요거를 뿌려서 세척을.
그렇죠. 이렇게 뿌립니다. 뿌리면,
이게 뿌려도 상관이 없는 건가요?
예, 뿌려도 상관이 없어요.
금속이라?
네, 금속이랑 이렇게 닦아내는 거예요.
이러고 닦아내는 건가요? 아, 잠깐만요. 여기 저 걸레가 있는데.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꼭 이거를 사용을 안 하고 뭐 물티슈나 이런 걸레로 그냥 닦아도 안 깨끗해지나요?
네, 네. <laughs> 이게 다 기름기잖아요.
<laughs>
WD는 기름을 녹이기 때문에, 네, 녹여서 닦으면 더 깨끗해지겠죠?
아, 녹여서. 네. 다른 걸로 해도 어느 정도는 지워져도 이거 기름 녹이는 거 정도까지는 이제 좀 세척이 어렵다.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신 거고, 제가 또 인터넷 보다 보니까 자동차 휠 있잖아요.
네, 네,
휠에도 세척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네,
지금 저희 그 준비된 차가 그 철휠이라 <laughs> 네, 지금 다른 차로 보여드리려고 왔는데 여기를 청소를 하시더라고요. 이 WD를 사용을 해서.
네, 그렇게 하더라고요.
고무나 플라스틱에 쓰지 말라고 하셨는데 얘는 고무잖아요.
그거 얘 고무죠.
네.
어차피 휠에만 뿌리셔야 되는데, 이게 뿌리다 보면은 이렇게 뿌리면 이렇게 흐른단 말이에요.
아, 근데 사람이 뿌리다 보면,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흐르는 거는
그쵸, 이렇게. 네.
걸레로 빨리 닦아주시고, 예.
아, 빨리 닦아, 아니, 그냥 빨리 닦아주라고요?
예, 닦아주시고, 그리고 이게 얇은 고무가 아니고 두꺼운 고무기 때문에
이게 진짜 깨끗해지는구나, 금방.
괜찮아요. 걱정할 정도는 아니라 이거죠.
아, 이렇게 해서 휠을 세척.
예, 예. 이게 단점이 뭐냐면 나중에 여기 막 분진이 붙어요, 더.
아, 처음엔 깨끗한데 시간이 지나면 더 더러워진다.
예. 그렇죠. 이게 닦고 났을 때는 깨끗해지잖아요.
아, 네.
나중에 그 약간 남은 그 윤활성 때문에 분진이 더 많이 붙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아, 그러면 오히려 여기 같은 경우는 전용 클리너를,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이제 어차피 기름류의 세정제잖아요. 그러니까 일반 세정제를 쓰시는 게 더 좋을 거예요.
이 차는 지금 그렇게 뭐 심하진 않은데, 예,
네. 아, 디스크요? 이거는 그냥 주행하시면 돼요. 그냥 주행하면 없어지는데 왜 그걸 사용했을까요?
궁금해서. 네, 저희가 지금 몇 가지 보여드렸는데, 요거는 뭐 저도 인터넷에서 쉽게 알고 있었고 많이들 사용하시고 봤던 방법들이라, WD를 좀 전문가 분들이 좀 색다른 방법으로, 특이한 방법으로 사용하시는 것들이 있다고 하셔서.
네. 네. 네네. 아, 시동 걸릴 때, 네, 시동 걸릴 때.
시동을 건다고요? WD로?
특히 겨울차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겨울철에?
예열 플러그나 이런 것들이 좀 고장이 나가지고 시동이 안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네.
시동액은 따로 있어요, 원래.
아, 시동액이란 게 따로 있고.
네, 시동액은 따로 있는데 얘도 가능이 돼요. 일단 여기 흡기 부분 있잖아요.
네.
throttle body 부분. 이 흡기 부분만 뜯으시면 되는데 일자 드라이버 하나면 돼요. 이게 약간의 휘발성이 있어가지고 연료 같은 느낌이 들어요. 살짝.
그러면 연료 대행으로 시동이 걸린다고 봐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 이 흡기 부분이 이렇게 뚫려 있잖아요.
네네.
이렇게 뿌려요.
위험한 건 아니죠?
네, 위험한 건 아니에요.
아, 네.
위험하면 제가 하겠습니다.
아, <laughs> 그렇죠. 위험하면 안 하셨겠죠?
스타팅 한번 해주세요.
기름은 없습니다, 현재. 어?
이렇게 뿌리고 있어요.
아, 그냥 이렇게,
그러면 시동이 걸려요.
아니, 이게 양이 얼마, 뭐야, 벌써 꺼지는 거야?
이 주입이 끝나면 멈춰요.
아, 끝났으니까? 아니, 근데 이게 나가는 양이 얼마나 된다고 이렇게 시동이 걸리는 거예요?
아, 충분하죠. 대부분 이게 가솔린은 사용이 안 되고요.
디젤.
디젤에만 사용이 되거든요.
네.
예열 플러그가 이제 고장이 나서 분사하는 시점에 예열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 디젤은 시동이 잘 안 걸려요.
네. 아, 기름이 있어도 어쨌든.
네, 기름이 있어도 분사가 제대로 돼도 그 플러그에 열이 없으면 시동이 잘 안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아, 그런 경우에는 이제 뭐 정비하시는 분들이나 뭐 아시는 분들, 좀 차를 좀 잘 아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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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동의 개념으로 뿌려주는 거예요.
시동의 개념으로.
네, 시동 걸리면 다시 이제 조립을 해가지고 운행하시면 되는 건데, 그런 용도로도 쓰여요, 얘가.
네. 이거는 진짜 신기하네. 저는 처음 봤어요, 솔직히. 이거는 진짜 정비 쪽이나 이쪽에 계신 분들 아니면 아예 모르는 그런 정보.
그렇죠. 일반인들은 해보지 못하니까.
네. 저희가 아까 두 번째로 하나가 더 있었는데, 요거는 얼마 전에 또 구독자님 댓글을 영상을 URL을 남겨주셨는데, 제가 저쪽에서 갖고 와 볼게요.
아, 그래요?
이게 이제 외국 사람 분들이 많이 하시더라고. 이게 이제 오프로드나 이런 거 하시던 분들이 이게 진흙 같은 데 가셔가지고 타이어가 빠져버리는 경우, 예, 이게 바람이 빠지면서 이렇게 찌그러지는 현상 있잖아요.
아, 휠하고 타이어랑 분리가 됐을 때. 네네.
거기서는 이제 에어를 넣을 수가 없고 어떻게 대처를 할 수가 없으니까 여기다 이제 가스를 이용해 가지고 폭발을 시켜서 이제 채우는 방식이에요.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장비가 좋아서 쓸 일은 거의 없는데, 이제 외국이나, 네.
지금은 거의 쓰질 않아요. 네.
외국이나 이제 오프로드 같은 데에서는 가끔 이런 상황들이 나오면 사용을 하신다고 그래서 한번 작업을 해서 어떻게 되는 건지.
네. 여기 이제 가스를 채워야 되겠죠?
네.
이렇게 뿌립니다. 이렇게 뿌려요.
아, 이게 사이 벌어진 데에다가.
네. 이렇게 뿌리고 여기도 좀 쏴주고,
네. 거기는, 이 안에 들어가니까.
네, 여기도 쏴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갑니다.
네.
안 터졌어.
<laughs> 안 되나 봐. 어우, 씨. <laughs> 아, 씨. 아, 씨. 무방비 상태에서 꼭 이렇게 터지는 것 같아. 아, 이렇게 해가지고 팽창을 시켜서 결합을 시키는.
네. 네, 여기 딱 들어갔죠.
네, 지금 아예 딱 들어왔네. 여기 틈이 있었는데.
네. 네.
근데 뭐 이거 이제 뭐 방법은 안 쓰긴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렇죠. 지금은 이런 방법은 거의 안 써요.
네, 근데 간혹 오프로드나 이제 뭐
네. 그러니까 정말 어떻게 하지 못하는 상황, 그 상황에서는 사용할 수 있죠.
어쩔 수 없이 긴박한 상황에서는 이런 식으로 해서 타이어랑 휠이랑 체결하는 거.
네, 네. 네.
그 라이트 복원을 WD로 하시는
네. 라이트는 이게 복원이라고 말하시면 안 돼요.
그는 뭔가요?
그냥 코팅이에요, 코팅.
코팅?
코팅.
이 차가 지금 라이트가 상태가 안 좋아요.
네.
굉장히 라이트가 더러운 상태인데.
거기보다 여기가 더 심해, 여기가.
아, 거기가 더 심해요?
자, 이렇게 뿌리면 그냥 뿌리시면 돼요. 그럼 뿌리자마자 깨끗해집니다. 자, 이제 닦으세요.
이게, 아, 이래서 사람들이 복원이 된다고 써놓는 거구나.
그죠? 깨끗하죠?
그러니까 완벽하게는 아닌데 확실히 아까보다는 다시 돌아오는데요, 금방?
그렇죠. 이 금방 뿌려 놓으면은 없어지잖아요.
네.
그 라인이 없어지잖아요.
네.
침투를 해서 그래요.
아, 이게 코팅처럼.
네. 네, 침투를 해서 지금 여기 부분도 지금 하얗잖아요.
예, 예.
약간 여기도 이렇게 뿌리면,
그러니까 잠깐만. 그러니까 이렇게 새 것처럼 되는 거잖아요.
네, 확실한 효과.
그냥 봤을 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이제 오래 못 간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이게 오래 못 가요.
일시적으로.
생각하시는 것만큼 오래 못 갑니다.
네.
비 오면 금방 원래대로 돌아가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플라스틱이라서 좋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좋지는 않죠.
나중에는 이제 뭐,
오히려 조금 더 심해지는 경우도 있어요.
오히려 더 처음보다 더 심해지는 경우.
네, 예.
그 이제 WD 자동차에 혹시라도 사용하실 때는 고무류나 요 이제 라이트 복원은 전용 복원제 쓰시는 게 낫고, 아니면 전문 샵에다 맡기거나 아니면 새 걸로 교환을 하시는 게 제일 좋고.
그렇죠. 전용 복원제를 쓰시는 게 낫죠.
네, 오늘은 저희가 그 WD-40 자동차의 활용법, 그래서 사용해도 되는 부분과 사용하면 절대 안 되는 부분들, 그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실험을 통해서 보여드렸고, 저희는 또 다음에 더 신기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